순수 전기 소형 크로스오버 SUV인 기아 EV5는 전기차 시대의 고부가가치 가족용 차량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각진 근육질 디자인과 풍부한 실내 실용성을 겸비했습니다. 중국 모델과는 확연히 다른 한국형 EV5는 E-GMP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81.4kWh NCM, 니켈 코발트 망간, 배터리 팩을 탑재하여 장거리 단일 모터 전륜 구동 시스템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powertrain은 160kW, 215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한국 테스트 사이클에서 460km의 경쟁력 있는 복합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2750mm의 휠베이스는 특히 뒷좌석에 넉넉한 탑승 공간을 제공하며 기아차의 시그니처 디자인인 디지털 tiger face 조명을 특징으로 하는 견고한 외관은 12.3인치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결합한 파노라마 와이드 디스플레이와 가속 억제 보조 시스템, ADAS 과 같은 첨단 안전 시스템을 포함한 현대적인 실내 공간과 조화를 이룹니다. 국내 출시 여부와 가격 측면에서 기아 EV5는 이미 국내 시장에 출시되었으며 2025년 하반기부터 사전 예약 판매가 시작됩니다. Long range 모델의 공식 가격 구조는 매우 경쟁력이 있으며 entry level Air trim은 4,855만 원, 중급 어스 trim은 5,230만 원, 최상위 trim GT라인은 5,340만 원입니다. 가격은 전기차 세제 혜택 적용 후 가격입니다. 더욱 중요한 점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전기차 보조금이 적용됨에 따라 기본 모델의 실질 구매 가격이 매우 매력적인 4천만 원대일 것으로 예상되어 많은 해외 경쟁 차량에 비해 훨씬 더 접근성이 높은 가족용 전기차가 될 것입니다. 국내 시장에서 기아 EV5의 주요 장점은 합리적인 가격, 실용성, 그리고 가족 중심적인 기능입니다. 전략적으로 설계된 이 EV5는 보급형 모델의 정면으로 도전하며 특히 보조금 적용 후 일반 가격대에서 프리미엄 전기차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용성을 중시한 디자인으로 캠핑이나 한국 가족들에게 인기 있는 야외 활동에 적합한 완전 접이식 뒷좌석과 넓고 편안한 실내 공간, 3존 공조 시스템 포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한국형 모델에는 외부 기기에 전원을 공급하는 V2L, Vehicle to Load 기능, 무선 업데이트 기능을 갖춘 최신 connected car 내비게이션 콕핏 NC 시스템, 그리고 향상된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 국내 시장에서 선보이는 첨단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아 EV5는 본질적으로 한국 대중을 위한 진정한 전기차 패밀리 SUV로 설계되었습니다.
탄탄한 주행거리, 넉넉한 실내 공간, 그리고 혁신적인 가속 억제 어시스트, ACC와 같은 첨단 안전 및 편의 기능에 대한 헌신은 현대 전기차 소비자들의 니즈와 우려를 직접적으로 해결합니다. 디자인, 기술, 그리고 전략적으로 접근 가능한 가격의 매력적인 균형을 통해 EV5는 한국에서 전기 모빌리티의 대중화를 가속화하고 기아의 확장 중인 전기차 포트폴리오의 핵심 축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